요즘 기분이 가라앉고 의욕이 없으신가요? 이게 단순한 우울일까요? 아니면 우울증일까요? 우울감은 누구나 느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주 이상 계속된다. 우울증은 단순한 슬픔과 달라요. 잠이 안 오거나 반대로 너무 많이 자거나 식욕이 떨어지거나 폭식이 생기는 등 일상 자체가 무너집니다. 반복된다면 단순한 기분 문제가 아니라 우울증일 수 있습니다. 나는 의지가 약해서 그렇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우울증은 의지 문제가 아니라 치료가 필요한 질환입니다. 혼자 견디지 말고 주변과 소통하세요. 가까운 가족에게 솔직히 이야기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 상담을 받아야 합니다. 그런데 중요한 건 스스로는 잘 못 느낀다는 겁니다. 그래서 주변 가족이나 친구의 역할이 결정적이에요. 혹시 주변에서 계속 힘내라, 마음먹기에 달렸다 이런 말만 한다면 오히려 더 힘들어질 수 있어요. 정답은 단순합니다. 힘내 같은 말보다 요즘 많이 힘들어 보여, 괜찮아? 하고 들어주기. 병원이나 상담받는 걸 함께 도와주기. 약속을 가볍게 잡아서 혼자 두지 않기. 이런 작은 관심이 그 사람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힘이 됩니다. 우울증은 혼자의 문제가 아니라 함께 극복해야 할 문제입니다. 내가 힘들 땐 도움을 요청하고 내 주변이 힘들어 보이면 먼저 손을 내밀어 주세요. 우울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방치하면 병이 되고 돌보면 회복할 수 있습니다. 혹시 오늘 마음이 무겁다면 혼자가 아니라는 것 꼭 기억하세요.